여러분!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여러분 보고 계신가요? 아, 안녕하세요. 프로미스나인의 여덟째 나경이가 왔습니다.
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
안녕, 늦게 왔어요.
보고 싶었다고.
<laughs> 보고 싶었다고.
샤니. <laughs> 나도 있지.
<laughs> 션이까지 있는지 몰랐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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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응?
어? 메라!
<laughs> 여긴
<laughs> 모자 이쁘다고. 이거 바로바로 우리 서연이 거예요.
내 모자, 내 모자.
<laughs> 아침에 뭔가 조금 색다름을 주고 싶어가지고 모자를 이렇게 찾다가 서연아 혹시 모자 있어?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빌렸습니다.
<laughs> 제가 빌려줬습니다.
여러분. 예쁜가요?
여긴 제 침대예요.
예쁜가요? 응.
내 침대.
서연이 침대 이렇게 열어보시면 짠!
꺼져! <laughs> 이건 내 거야.
얘는 제 토끼예요. 제가 가져왔어요.
<laughs>
귀엽죠?
전 요즘에 얘가 그렇게 귀엽더라고.
<laughs> 야, 너무 팔만 잡는 거 아니야?
<laughs>
몸도 잡아줘야지.
귀엽다고. <laughs> 여기가 캠핑 캠핑한 곳이에요.
<laughs> 여기 아니에요, 여러분.
여기 아니에요. <laughs> 음, 낙고 침대도 일 층이에요.
저도 일 층이에요. 바로 옆에가 서연이랑 저랑 이렇게 이렇게 눈이 마주칠 만한 그런 일 층입니다.
둘 다, 둘 다 담요를 하고 이렇게 커튼처럼 하고 자거든요.
아, 이거 뭔가 살짝 보여드리고 싶은데.
헐, 헐, 헐. <laughs>
이렇게 담요가 돼 있어요.
네, 저렇게 커튼처럼 쳐놓는데 가끔 이게 담요를 고정을 시켜놓은 게 아니라서 걸쳐놓은 거여가지고 떨어질 때가 있어요.
응. <laughs> 떨어지면 우리 서로 눈을 딱 마주치고.
<laughs> 아니 진짜 누워가지고 이렇게 자려고 준비하다가 이렇게 담요가 후두둑 떨어지면 딱 둘이 어, 자, 잘 자.
<laughs> 잘 자. <laughs>
<laughs> 낙고 낙고. 아, 낙고 때문에 심장이 아프시대요.
심장이 아프면 안 되지, 안 되지.
안 되지, 안 되지.
안 되지, 안 되지.
안 되지, 안 되지.
제일 위에 침대는 우리 애기 애기 막둥이 지연이.
막둥이, 막둥이. 아, 낙고도 애교, 애기라고. <laughs>
저요? 제가 그래도 지연이보다 무려 세 살이나 많습니다, 여러분.
무려 세 살이나.
무려 세 살이나 많아요.
무려 세 살.
<laughs>
<laughs> 인간 병아리 아니냐고. <laughs> 인간 병아리?
병아리. 어,
아, 뭐야? 나경이 애착 인형. <laughs>
귀엽죠? 얘 진짜 귀엽게 웃고 있어요. 여러분 잘 봐요.
표정 따라해줘요.
귀엽죠?
<laughs> 이거 캡처다, 캡처. 인형이 이 년 껴안고 있대요, 지금.
에이, 무슨 그런 말씀 하세요.
<laughs> 얘가 아침부터 애교를 부려요, 정말.
아, 진짜 저는 진짜 오해가 있어요.
<laughs>
그거를 해명하고 싶었어요. 저는 그냥 딱 일어나가지고 얘가 낳고 낳고 일어나야 돼 하고 깨우는데 진짜 몇 시인지 모르니까 조금이라도 더 잘 수 있으면 자고 싶어가지고 음, 어, 지금 몇 시야 이렇게 하는데 그냥 평소대로 얘기한 건데 얘가 애교를 부렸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진짜 평소대로 말하겠어요.
아니에요, 여러분. 제가 요즘에 모닝 엔젤을 하고 있는데 진짜 침대 옆에다가 <laughs> 진짜 나 힘들게 살아. <laughs> 진짜 이렇게 알람시계를 여러 개 두고 자는데 일어나가지고 제가 꼬야 나 꼬야 일어나 일어나 하면은 나경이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음, 왜?
세상에. 내가 언제 또 왜 이랬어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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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일어나 막 몇 시인데 막 이래요. 아니 가야 되니까 깨우지 일어나 이러면 막 막 이러면서 그제서야 막 슬금슬금 일어나요.
아,
그러면 제가 이제 제 할 일을 하러 뭐 씻으러 가든 제 할 일을 하러 가요. 그러고 뭐 옷을 갈아입고 나경이 깼나 하고 보면은 진짜 또 이러고 진짜.
나 근데 정말로 내가 원래 깨우면은 아, 막 이렇게 잠두정 부리는데 너가 막 깨우고 세론이가 깨우고 하잖아. 그러면은 진짜 그냥 바로 일어나는 것 같아.
요즘에는 깨우고 나서 다시 확인하면 침대 없어요.
기분이 항상 좋게 일어나. 진짜로.
야, 좋게 깨워주는 거야. <laughs> 내가 맨날 야 나경아 이게 아니라 꼬야 꼬야 일어나 하고 차 한 번은 애기처럼 쭈까쭈까 해주려고 막 마사지를 해줬더니 아프다고 짜증을 내잖아요.
그래서 좋아.
보통 아프면 막 아, 하지마 막 이러는데 얘는 종아리 한번 마사지를 해줬어요. 아침에 일어나서 나경아 일어나 하고 종아리 해줬는데 아, 하지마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와 얘는 진짜 대단하. 근데 그 소리를 일 층에 있던 채영이랑 지원 언니가 듣고 깼어요. <laughs> 어 들었대.
진짜?
내가 물어봤는데 야 그거 듣고 우리 둘이 진짜 와 대단하다 이랬다니까 막 이러는 거야.
세상에. 손가락 하트. 손가락 하트.
손가락 하트.
손가락 하트.
션이랑 꼬는 부산 가본 적이 있니에요. 부산 뭐 대구 다른 곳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제주도도 못 가보고 진짜 요즘 특히 요즘에 이번에 하키도 그렇고 요즘에 아 나 뭐 하고 살았지라는 <laughs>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음. 음.
막 언니들이랑 대화하는데 스키장도 안 가보고 비행기도 마마 때 처음 타보고 그래가지고 와 나 진짜 뭐 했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볼링장도 안 가보고 어 나 막 당구 이런 거나 막 그런 거 나 피씨방도 그 뭐지?
음. 진짜?
나 고등학교 예고 그거 가려고 접수 때문에 처음 가봤어.
진짜?
어.
아, 야, 내가 부끄럽지 않냐?
<laughs> 다들 막, 야, 피씨방에 그것 때문에 가냐? 막 이러고 친구들은.
<laughs> 나경이 이갈이 하냐고. <laughs>
아니, 이게 진짜 뭔가 습관처럼 누구를 물고, 저는 부모님이랑 있을 때 아빠랑 이렇게 이렇게 손잡고 가면은 뭔가 자꾸 막 깨물고 싶은 거예요.
아니 근데 간지럽대요.
이가 뭔가 가끔씩 살짝 간질간질하고 해서 뭘 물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. 이게 제 손을 물면은
아! 아!
아! 이런 느낌이 안 난다고.
<laughs> 아 진짜 너 이갈이 하는 거 아니지? 잠깐만. 자국 남은 거 아니야? <laughs> 전생에 강아지였다고.
아, 저도 근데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
제가 냄새, 향 같은 거에 좀 민감해가지고 냄새로 사람을 기억하고 그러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보고 아, 내가 진짜 강아지였나?
맞아요.
<laughs>
맨날 제가 각, 제가 맨날 자주 향수를 안 뿌리는데 뿌릴까? 하고 뿌린 날에 맨날 가까이 와가지고 진짜 맨날 이래요. 하루는 좀 다른 향수를 뿌렸는데 제가 뿌린 걸 까먹은 거예요. 그래서 너 향수 뿌렸어? 이랬는데 아니 오늘 안 뿌렸는데 이렇게 대답을 한 거죠. 근데 그러고 그날 연습이 끝나고 새벽에 저한테 역시 넌 거 같아 이러면서 막 계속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날 제가 뿌렸더라고요.
아이고.
이나견. <laughs>
뭐라고 뭐라고?
이나견. <laughs>
너무해.
카메라 방향으로 뽀뽀해달래요.
뽀뽀요? 아, 부끄럽게.
<laughs> 부끄럽다면서 또 다 합니다. 또 우리 프로미스나인. 엄마! <laughs> 엄마!
음, <laughs> 지원 언니, 지원 언니 뽀뽀 방법 아니냐고. 저는 음,
엄마! 나한테 막 뭐지 생일 비하인드에서 엄마, 엄마.
어. <laughs> 아니, 뭐 하는 거야?
<laughs>
엄마, 엄마. 오늘도 너무너무 즐거웠어요.
즐거웠어요.
음.
가기 싫어.
애기 같지? 나도 싫어. 그냥 우리 이러고 자자 그냥. 좋아? 나 잘게.
좋아.
<laughs> 밥 항상 잘 챙겨 먹고 어디 아프지 말고, 그건 진짜 약속이에요, 여러분.
음, 약속.
여러분 몸은 여러분 몸이 아니라니까.
우리 거.
내 거야, 내 거, 내 거라고.
<laughs>
<laughs> 아프지 마요, 여러분.
뿅.
속상하잖아.